어, 반도체 수출이 이제 급감된다 이런 소식들은 뭐 우리 뻔히 우리 서울경제 네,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또 보셨을 테고, 어, 매주 금요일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후 두 시 이십 분 어, 배종찬의 통통경제에서 <laughs> 통통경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아, 좀 들어봐요.
예? <laughs> 이게 또 글로 가나요? 이게, 아, 예, 예, 예.
어, 서울경제 어, 박원주 작가와 함께하고 있는데 통통경제를 통해서 여러분들 또 확인할 수 있으니까 우리 유튜브도 사랑해 주시고 금요일 오후 두 시 이십 분 배종찬의 통통경제. 어, 김민수 대표는 뭐 코너가 없죠? 서울경제 아직까지. 네.
네, 어, 그렇습니다.
예.
왜
최고의 전문가들만 참여 가능한, 그래서 이제 어, 유튜브에서 검증이 되고 나면 또 뭐 출연 기회가 참 쉽, 쉽지는 않지만 뭐 제가 보기에는 어, 어렵긴 어렵다고 봐요.
줄지 안 줄지? 아, 그럼요. 예.
근데 뭐 언젠가, 언젠가 뭐 살아생전에는 기회가 하지 않을까.
아우, 참 어렵겠는데요. 아우, 예.
네.
아, 그런 유명 프로그램을 한 번쯤, 네, 해봐야 되는데. 네.
자, 바로 이 반도체입니다.
네.
아, 살아생전에 어, 가지고 계속 있어도 될 만한 주식이 바로 반도체다 이런 얘기하는데, 뭐 중국 이야기 뭐 다 이야기합니다.
네.
일단은 뭐가 지금 이걸 뭐 삼전 육만 원, 삼전 칠만 원 가나, 이건 뭐 언제적의 이야기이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뭐 좀 상태가 안 좋다.
그렇죠.
어, 비메모, 비메모리 쪽으로는 어, 확장폭이 좀 좁은 회사가 이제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고, 그러다 보니까 무슨 어, 소부장, 소품, 뭐 또 어, 장비, 예, 장비 쪽으로 갈아버린 value chain 얘기도 나오고, 뭐가 복잡한데 별로 건질 건 없어요.
네. 네. 소재, 부품, 장비. 네. 네. 복잡해요.
자, 대한민국 어, 종목 킹, 종목 킹이잖아요.
네. 종킹.
어, 종킹입니다. 김민수 대표가 보는 반도체, 지금 우리가 어, 집중해야 되는 게 뭐예요, 도대체?
자, 그러면 딱 봐서 이거 오늘 헤드라인이 그거지 않습니까?
예, 예,
네. 이월 지금까지 십 일까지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예, 음,
수출 데이터. 이거 보고 깜짝 놀랐죠.
안 좋죠.
안 좋죠? 적자 뭐 당연한 얘기 같이 나오는데, 아니 우리 지금 아이엠에프야?
예, 그럼요.
할 정도도 아닌데 이렇게 적자가 많이 나오고 있다.
어, 그렇죠.
이게 나오면서 그중에 원흉이 뭐냐? 라고 보게 되면, 물론 그러니까 수출이 안 되는 건 아니, 그러니까 수출이 되긴 되는데 작년보단 떨어졌겠죠.
음, 반도체. 예, 음,
거기다가 수입 물가는 같이 높아 있으니까.
그렇죠. 이게 에너지 의존도가 우리가 높으니까, 예, 음,
예. 그렇죠. 예. 적자 나는 구조는 맞습니다. 근데 그 만약에 수출만 그래도 유지가 됐다라고 하게 되면 모르겠는데, 이게 그 저거를 또 아유 수출이 이렇게 안 돼가 아니라 잘 보시면 저게 작년 동기 대비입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와이오와이다 보니까 작년 대비해서 이렇게 많이 하락, 그러니까 급하게 하락한 게 아니라 추세가 계속 이제 내려갔다는 얘기겠죠.
그렇죠. 음, 계속 내려가요. 음,
이 뉴스가 반도체 업계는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음, 그냥 단순히 생각해봐도 악재 아닐까요?
악재예요.
예.
네. 그러면 이 악재가 뭐 이렇게 오래 생각하십니까?
음.
말 그대로 이제 아, 예.
아니, 너무 당연한 질문을 하신 것 같아가지고.
원래 당연한 질문에서 저희는 돈을 찾아야 됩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다. 네.
역시 우리 경제사부예요. 네.
싸부죠. 예. 그 다음에 오부로 갈 겁니다.
네.
네. 그래서 <laughs> 다음 오부로 갈 때 내용이 뭐냐?
네.
네.
제가 보면 우리가 이런 걸 자제해야 돼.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한 일, 일, 이 분씩 잡아먹고요.
네.
네. 여기서 갈 때, 어, 수출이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업계는 안 좋겠죠.
네. 어.
그거와 연결시키는 주가는 다른 얘기입니다.
예.
주가는 다른 얘기입니다.
아.
네. 주, 그럼, 네.
주가는 달라요. 네.
저희가 그러면 계속 좋다 좋다 와 무슨 사상 최대 실적 보여주는 삼성전자, 근데 주가 왜 빠져?
음. 그렇죠.
이때 논리랑 와 이렇게 심각한데 와 이거 안 되겠어.
예.
근데 왜 올라?
음. 아.
똑같은 논리죠.
그렇죠. 최근에 또 반도체가 이런 수출은 어, 계속해서 어, 지금 추락하고 있는 상황인데 하락세인데 주가는 또 올랐었잖아요.
그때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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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반대, 이게 뉴스가 그대로 나가게 되면 지금 SK하이닉스 같은 경우 직접적인 메모리 반도체가 다인 회사, 이런 회사는 구만 원대 있는 게 아니라 오만 원에 와 있어야 되겠죠.
예, 예. 음. 음.
네.
음.
그런 상황인데 그게 안 간다는 사실.
그렇지는 않은 거예요.
네. 그리고 그러면 이런 상황이 벌어졌는데 외국인들이 계속 산다는 사실.
그렇죠.
이거를 봤었을 때는 저희가 딱 이 대표적인 경기 민감주는 반대로 해석해야 됩니다.
어. 예.
그러니까 나는 암시를 해야 돼요.
아.
아, 나는 청개구리다, 청개구리다. 이렇게 암시를 하고 주식을 매매하셔야 됩니다.
어. 주식 투자자들은 역시 청개구리가 돼야 돼요. 그죠?
그렇습니다.
예.
생긴 것도 그렇고 <laughs> 죄송합니다.
어. 개구리띠예요?
네.
네.
혁대가요? 네, 예. 그래서 <laughs> 정신없네요.
아.
네. 그래서 지금 네.
잠깐만요. 지금 다음번부터는 우리가 뽕, 뿅망치를 좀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서로 이제 공격하면서 네.
예. 제가 놀라는 건 저도 심각한 사람이었는데 저보다 더 심각해.
네. <laughs> 그 아마 지역 특색이 아닐까 싶습니다. 섬에 사는 사람들이 네, 이렇게 좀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우리가 넛섬이죠.
예.
네.
이런 사람들이 좀 많이 바람도 맞고 네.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안 좋을 때마다 사는 게 맞는데 중요한 거는 그래 다들 그렇게 얘기해.
예. 아.
나도 한번 큰맘 먹고 청개구리 마음으로 한번 사보겠어.
음. 예.
손이 안 나갑니다. 왜냐하면 네.
아.
이제 주가가 이제 올라와 있어요.
그렇죠.
그런 상황 속에서 사긴 사야겠는데 매번 가면 이런 얘기만 나옵니다.
음.
반도체 수출이 어쩌고 중국의 반도체 예, 네, 중국 얘기가 어쩌고 우리 또 중국에 수출해야 되는데 미국이 아 어딜 가 거기 안 돼 이렇게 하게 되기 시작하게 되면 네,
안 좋고 저쩌고. 예, 예. 그렇죠. 어. 예. 그러니까 청개구리가 되고 싶은데 막상 슬램덩크에서 볼을 올려놓고 오는 것처럼 좀 투자를 하고 던질라 그래도 매수를 하려 그래도 정작 용기가 안 생긴다 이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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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기 그게 중요하죠.
그렇죠.
그래서 청개구리뿐만 아니라 저희는 눈을 가리고 해야 됩니다.
어. 예. 아.
네, 네, 거의 뭐 예.
거의 뭐 서커스네요 지금. 네.
잘못하게 되면 또 신용매수 이거 들어가면 안 되고요. 네, 근데 이런 때일수록 네, 이런 때일수록 힘드신가요?
그렇죠. 네. 예. 아니, 눈을 가리면은 신용 매수를 할 수도 있겠네.
괜찮으시죠? 네. 네, 그래서 딱 보고 여기 누르면서 이러고 이제 하, 하셔야 되겠죠.
<laughs> 네. 예.
예.
아.
근데 아마 이럴 때일수록 뭐, 아, 나 지금 영, 여유현금이 한 칠십억밖에 없어.
예.
예, 그래서 칠십억을 다 사는 게 아니라 이럴 때는 칠천만 원씩 이렇게 조금씩.
예. 아. 조금씩이죠.
예, 그 칠십억이면 그냥 용돈이잖아요.
예.
네, 한 달 용돈. 아니, 살만이 형님 정도 되시면. 근데 그렇게 됐을 때 조금씩 조금씩,
네. 제 한 십 년 용돈인 것 같은데. 네. 예.
예?
네.
그렇게, 네.
네.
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변수가, 이제 지금 반도체 업계에서 그나마 기대하는 거는 첫 번째가 중국의 reopening.
예. 음. 아.
근데 지금 또 최근에는 또 찬물 끼얹는 얘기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뭐, 어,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는 그 해봐야 중국 reopening 생각보다 별로 안, 돈 안, 그, 약발 없다.
그렇죠. 음. 음. 약발 없다. 예.
이런 얘기 나오기 시작, 요런 때가 더 재밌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럼 이 기사를 또 다 보고 있겠죠?
예.
그러니까 반대로 해석하게 되면 이 기사를 던지는 이유는 좀 해봐.
아하. 어.
시진핑 형님한테 던지는 거죠. 네.
아.
근데 잘못하면 이런,
그러면 중국이 정책적으로 더 과감하게 나올 테니까.
그러면 약간 이제 뭐 그렇다고? 야, 우리의 중국의 파워를 보여줘.
예. 어.
삼월 양회 딱 시작됩니다. 육 일부터인가 시작되죠.
예.
네.
그렇죠.
자, 지금까지는
중국에서 가장 중요한 정치적인, 경제적인, 심지어는 정책적인 의사결정이 바로 이 어, 리앙후이, 양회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거기서 그냥, 아, 그냥 뭐 너무 우리도 힘들고 그러니까 그냥 대충 하겠습니까?
예. 예.
그래도 나는 시진핑은 차이나 이렇게 돼 있는 상황 쪽에서 뭔가 가주야, 중국어로 뭡니까?
아. 그렇죠. 어.
가주야.
가자.
네.
뭡니까, 중국어로.
가주앙. <laughs> 예, 죄송합니다. <laughs> 뭐 이런 거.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어, 다음 주부터는 아마 진행자가 진행 및 분석이 한 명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 이제 되게 죄송함을 느끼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네네. 네네네.
뭔가를 해서라도 사람들을 끌려고 하게 되면, 네, 네,
그게 제가 알기로는 중국어로는 아마 쪼바 뭐 이럴 거예요. 어.
뭘 줘요? 네, 그래서 네, 네, 이렇게 되기 시작했을 때 변화 일단 체크하는 게 중요하겠다.
예, 여하튼간 중요한 거 아니고. 네. 아.
또 두 번째는 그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네.
에이아이 투자가 반도체에 대한 업황 사이클을 끌어올리겠느냐.
아. 그렇죠. 예.
근데 저는 반신반의입니다.
음.
이쪽은. 그러니까 에이아이 반도체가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그러면 아, 우리 칩을 설계해서 칩 쪽으로 막 끌어내야 되는데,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칩이 돼야 메모리와 같이 연결돼서 반도체에 들어가겠죠.
음. 음. 그렇죠. 근데 당장 수요가 나오긴 쉽지 않은 것이고.
이런 시그널이 나올 게 그 파운드리 업체들이 무지 바빠져야 됩니다.
예. 그렇죠.
근데 아직 그런 시그널이 없어요. 지금 그럼 티에스엠씨가 그러면 어 우리 뭐 어차피 지금 수주 받아놓은 거 있는데 공장 가동률을 약간 좀 조정하면서 이거를 좀 수주를 좀 맞춰가지 않나 싶은데, 그럼 지금부터 나온 뉴스가 아유 지금 보니까 구글도 그렇고 저 메타도 그렇고 애, 애플마저도 에이아이 반도체 설계해서 이거 다 우리한테 밀려 들어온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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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우리 앞으로 수주 우리 못 받아요 라고 할 정도로 또 바쁘게 움직이게 되겠죠.
음. 음. 그렇죠.
그 시그널이 아직은 안 나왔어요.
그런 상황까지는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네, 예.
네.
그게 되기 시작하게 되면 그때부터 메모리 아마 재고는 확 빠지는 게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어. 그렇죠.
또
그러면서 이제 비메모리 쪽으로 옮겨갈 텐데 그런 정도의 수요가 아니라는 것은 우리가 계속 확인하고 있는 것이고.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개연성은 있는데 그거 가지고 뭘 다 올인하기는 조금 그렇다.
네. 음. 음.
그런데 또 저희가 반도체 업계가 이렇게 돌아가기 시작하게 되면 많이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삼성전자, SK하이닉스를 보는데, 네.
음. 그렇죠.
저희 진정한 매매 고수들, 저희 이제 경제싸부 보시는 네, 분들은 그거보다는 그래 같이 SK하이닉스가 한 오십 퍼센트 올라간다.
음. 음. 경제 사부죠. 음. 음.
오십 퍼센트 가지고 만족하십니까 우리 소장님께서는? 네.
음. 저는 만족하는데.
<laughs> 그러면 지난번 얘기로 네.
<laughs> 우리, 우리 투자자분들은 만족을 못할 것 같아요.
네.
예.
아니 그러면 SK하이닉스도 또 사고 만약에 꼭 모아가는데 그래도 왠지 좀 찜찜하다.
예. 예. 찜찜하지.
네. 그러면 왠지 이게 오십, 오십 퍼센트 가는데 나중에 나봤더니 다른 애들은 주변에 만약에 우리 과장님은 나는 SK하이닉스 열심히 모아가지고 아, 이 정도면 수익률이 됐어.
음. 음. 음.
과장님은 무슨 어떤 반도체 소부장 종목을 사가지고 이백 퍼센트가 났답니다.
음. 그렇죠. 어, 그게 더 솔깃하지.
이런 느낌이 나죠.
그렇죠.
나 뭐 한 거야? 이런 느낌이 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중요한 것이 항상 우리 경제 싸부 시간을 통해서 말씀드리지만 사실 이런 대형주들, 어, 또 고가주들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네. 네.
그러면 한 주당 사실은 뭐, 어, 십만 원, 뭐 십오만 원 하는 주식들은 개인이 사면 또 얼마나 사겠어요, 그죠?
네.
그러면 거기서 오십 퍼센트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얻는 수익 비중은 그다지 크지 않은 거예요, 사실은.
그것도 그렇고, 예. 그렇죠. 그래서, 어,
근데 점심값, 저녁값 정도야. 그런데 지금 소부장에서 만 원, 이만 원에 샀던 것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올라갔다는 건 더블 찬다는 이야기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세 배 친다는 거예요. 떡상, 따상, 따따상이에요.
네. 그러니까 워낙 그렇다고 저희가 뭐 너무 기대감을 크게 불러일으키긴 그렇지만 같은 업황의 변화가 나서 투자 아이디어가 맞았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중형주급이, 대형주보단 중형주급이, 그보단 리스크나 변동성은 더 크겠지만 소형주급이 훨씬 더 탄력받기 좋다라고 하게 되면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렇죠. 음. 핵심은 어떤 녀석이 올라갈지 그 녀석을 고르고 골라서 뽑아내는 게 핵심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네, 오늘은 패스.
자, 그런 종목으로.
<laughs> 네.
왜?
오늘 너무 많이 털었어요. 그, 네, 하나만요.
하나만. 네.
네. 또 시키면 하는 네.
그럼 지금, 지금 보신 분들이 뭐라고 생각했어요? 좀 둘이 그냥, 어?
만담 하나 끝났네.
막 털기만 내, 계속 털고 뭐 나왔어 이러잖아요.
네. 네. 그, 네. 뭐 살만 왔다 갔다 하다가 다 끝났네.
예.
이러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예, 그래서 만약에 지금 같은 경우에서 뭐 딱 하나만 고르라고 하게 되면 제가 보기에는 어, 메모리와 비메모리를 다 갖춘 회사가 딱 하나 있습니다.
예. 음, 음.
이런 것도 ISC. 네.
아, 메모리와 비메모리를 다 접근할 수 있는, 예, 연결되는 거죠.
이거 약간 다 영역을 어우르는 대표적인 회사죠. 네. 그냥 뭐만 하면 글로벌 일 위예요. 이런 회사들은. 네.
아,
글로벌 시장의 약 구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요런 거, 요런 거 좋지 않습니까?
예.
네.
어,
어, 자세히 보게 되면 실리콘 러버 소켓. 실리콘은 소켓을 사랑해.
야.
<laughs> 이런 거 아니고요. 네.
러버가 약간 고무재질 그런 걸 말하는 거 아닌가요?
어, 어, 영어 좀 치시네요. 네, 예.
네네.
그, 그런 쪽. 예.
자, 지금 우리 그 사랑 러브를 이야기하는 바람에 우리 지금 박 피디가 심쿵했어.
아유, 그렇군요. 네.
예.
실리콘, 미스터 실리콘. 네.
네네.
그래서 이게 소켓이 왜 중요하냐면, 예. 테스트할 때 보면 담아가는 요 장비지 않습니까?
예.
담아가는 그 소모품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이거 또 소모품이에요.
아.
그러면 했다가 계속 또,
계속 재생산과 수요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예.
네. 그러면 회전율 빠르고 이런 거 좋은 거죠.
이런 게 좋은 거예요. 예.
이런 쪽에서 또 이제, 네.
이런 걸 보고서 우리가 속된 말로 신받다 그래요.
네. 신밧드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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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 안 해.
신밧드가 동굴 앞에서 열려라 참기에서 나오는 종목 이런 거지 않습니까?
네네. 네.
이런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렇죠.
네.
이게 우리가 이른바 천일 야화.
네.
예, 예. 야해. 예.
또 던지려고 하다가, 네, 그냥 그런 종목들 이런 것도, 네, 네, 시간만 길어지고, 네, 그렇습니다.
어. 그렇죠. 일, 일 절만 해야 돼요. 우리가 이 절 하는 순간, 예. 알겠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네, 게다가, 네, 이게 저희가 보통 보면 디디알 파이브가 양산된다, 수혜를 보는 종목들 이런 거 지금 찾아놔야 됩니다.
ISC. 아이에스씨죠? 네. 음. 아, 디디알 파이브.
네, 저희가 보통 그냥 주식 좀 치시는 분들 얘기하게 되면 많이 나온 종목 중에 하나가 아비코전자입니다.
그렇죠. 예, 예.
이게 디디알 파이브의 수혜주.
예.
이거를 이제는 어, 지나가는, 아, 나 주식 좀 하는데 혹시 디디알 파이브 아비코전자!
아.
이런, 이런 사람들이 많거든요.
어, 바로 연상돼야 돼요.
네, 예, 예.
예.
그럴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예, 그, 그런 종목 말고 좀 신선한 거, 뭐 새로운 거.
아. 그렇죠.
근데 지금 글로벌 일 위야.
예, 예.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있고, 다음에 또 기회 되면,
아. 아이에스씨와 아비코가 있고, 네.
네, 이번 디디알 파이브에 대해서는 또 털 종목들이 몇 개 있지만,
어, 동접자가 한 천 명 넘어가면 조금 더 틀어야 될 것 같아요.
아유, 그런 때는 이제, 어, 우리 천분, 천일회화가 거기서 나오죠.
예. 그렇죠.
천일회화.
천일야가 참 연결도 잘해.
네, 예. 네. <laughs> 그래서, 아유, 모르겠습니다.
예.
지금 미친 것 같습니다, 제가. 네.
지금 우리가 동접자만 연결 안 되고 다 연결이 잘 되고 있어요.
아이고, 뭐, 그냥 드립은 우주 최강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런 거.
자, 네.
네. 네.
자, 반도체에 좀 더 뭐 하실 이야기 있으면 하시고요.
그래서, 아닙니다. 뭐, 이 정도로 또 더 나가면 미천 보입니다.
예. 네. 아.
네.
좋아요, 구독!